안녕하세요, 헬스튜브의 현진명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제가 온라인 피티 이벤트 이제 발표를 하려고 하는데, 일단은 이제 죄송하다는 말씀부터 드릴게요. 제가 원래 토요일날 이제 발표를 하려고 했는데 또 먹고 사는 게 바쁘고 또 하필이면 그때 이제 또 이 뭐야 마이크가 저, 저 고장이 났더라고요. 그래갖고 이제 마이크를 그때 급하게 다시 주문을 시키고 오늘 도착을 했길래 핑계를 대자면 마이크도 고장나고 제가 또 이래저래 바쁘다 보니까 토요일날 영상을 찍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발표를 해드리는데요. 이제 남자분들은 많이 지원해 주셨는데 여자분은 딱 한 분 지원해 주셨어요. 그래서 알 아이 엔 아이 이제 리니님, 리니님 이제 선택의 여지가 없이 리니님 한 분하고, 남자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안상원님, 음, 안상원님은 저랑 이제 저를 페북에서 지켜본 지도 오래됐고 몇 년간 저를 이제 계속 지켜보셨더라고요. 그리고 저한테 일단 레슨 받고 싶어 한 지도 오래되셨고, 어, 제가 이제 시합을 준비를 시키면 시합도 뭐 무조건 나갈 용의가 있다고 하셔서, 어, 안상원님, 남자분은 안상원님, 그리고 리니님, 여자분은 리니님으로 이제 온라인 피티는 그렇게 이제 당첨자를 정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내일 개별적으로 이제 메일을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 어, 이번 주 금요일 안으로 회신을 주시고요. 만약에 그 메일 회신이 없을 경우에는 제가 다른 분을 다시 주말 내로 추첨을 해서 남자분 한 분을 더 신청해 주신 분들 중에 뽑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이 온라인 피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번에 성공적으로 좀 진행이 되면 다음번에 이제 자주자주 회원님들, 회원님들이래. <laughs> 자주자주 이제 구독자분, 구독자분들 뽑아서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안 됐다고 너무 이렇게 막 절망하지 마시고요. 어, 다음번에 또, 어, 구독자 이 사천 명, 오천 명 됐을 때 이벤트 해서 한 분 한 분씩 뽑아 드릴 테니까 그때 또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이번 주에도 또 운동 영상, 운동 정보 영상으로 영양 정보, 운동 정보 전해 드릴 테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그 수요일에 수요일 컨텐츠, 대박 컨텐츠 하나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게 뭘지는, 어, 한번 진짜 크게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